네.
정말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작은 차이를 넘어 크게 단결해서 함께 가자는 것이고요. 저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많이 부족하지요. 험하고 힘든 상황을 넘어왔기 때문에 흠도 많은 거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은 새로운 세상, 공정한 세상, 우리 다음 세대도 꿈을 갖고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족한 게 있더라도 좀 봐주시고 손잡고 함께 가서 국민이 원하는 세상을 조금이나 이룬 다음에 우리 싸우는 일은 좀 그 다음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춥죠? 예, 자, 오늘은요, 짧게 이재명 도지사가 드디어 대깨문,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 지지, 그 다음에 극문, 친문, 이재명 도지사를 그렇게 괴롭혔던 극문, 친문과 함께 몸이 섞여가지고 어떤 괴물로 재탄생한 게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옛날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죠. 깨끗한 물에는 사람이 살지 않는다. 이런 속담이 있죠. 저는 이 속담이 이재명 도지사에게 딱 들어맞는 속담인 것 같아요. 성남시장 시절부터 해서 이재명 도지사는 공과 사를 철저히 분리를 했고 뇌물이라든가 이런 외부 청탁에 대해서 철저히 자기 자신을 지켜냈고 공직자들에게도 그렇게 교육을 해왔고 화장실에다 스티커까지 붙여가지고 온천지 붙여가지고 자기 자신을 지키는 방법, 뇌물죄 받지 말아라, 뇌물 받지 말아라, 이렇게 교육까지 해가면서 공과 사를 철저히 지켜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권력을 가진 집안에 출세를 하거나 좋은 자리를 얻거나 하는데 이재명 도지사의 그 집안을 보십시오. 전부 다 청소부를 하거나 그냥 일반 서민으로 사는 그냥 전형적인 그런 가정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리고 오히려 이재명 도지사에게 청탁을 하거나 인사청탁을 하거나 어떤 이권을 개입하려고 했던 형님과는 엄청난 분란과 갈등 상황을 유발했고 결국은 현재 이 대법원 재판에 이르기까지 갈등을 유발했죠. 그 원인이 뭡니까? 깨끗한 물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공과 사를 철저히 분리해가지고 공직자로서의 자세를 견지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자, 이런 이재명 도지사가 그 성남시장 시절에 보여줬던 그런 출중한 업무 추진 능력, 행정 능력을 통해서 경기도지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자, 깨끗한 물에는 사람이 모이지 않는다. 너무 깨끗하면 정적도 많이 생기고 이재명 도지사를 공격하려는 반대 세력이라든가 어떤 유무형의 이익을 취득해야 되는데 이것이 통하지 않으니까 이재명 도지사를 제거하려는 엄청난 공격들이 자행됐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도지사가 살아남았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재명 도지사가 친문화되거나 대깨문이 돼버렸다 이런 비판, 그 다음에 갑자기 원팀을 주장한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공감하십니까? 일부분들은 이재명 도지사가 친문들과 몸을 섞으면 이재명 도지사의 몸값이 떨어지고 대권에서 멀어지고 기성 정치인화 될 것이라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그분들은 심성이 원래 착하시거나 좀 급진적이거나 진보적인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민주당을 30년, 40년 지켜보고 정치 판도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재명 도지사가 왜 그러는지를 대충 감이 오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가 갑자기 원팀을 주장하는 것입니까? 현재 이재명 도지사가 원팀을 갑자기 주장하는 거면 이재명 도지사가 미쳤구나, 갑자기 변했구나 이렇게 보시는 것도 일리는 있어요. 그런데 이재명 도지사는요, 뭐 혹자가 말하는 것처럼 갑자기 친문화되거나 갑자기 대깨문이 되거나 갑자기 원팀을 주장하거나 그런 분이 아니에요. 아셨어요? 뭔가 팩트를 잘 모르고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이재명 도지사가 갑자기 뭐 친문화가 되거나 문재인을 지지하거나 갑자기 뭐 원팀을 주장하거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은 이재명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거나 잘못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이재명 도지사는요, 이 재판이 처음 계류되고부터 자신에 대한 공격이 있기 전부터요, 계속 우리는 원팀이다, 나는 민주당의 영원한 당원이다 이렇게 계속 주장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2년이 흐른 후에 지금 이재명 도지사가 문재인 청와대 국무회의를 참석하거나 그다음에 친문 행보를 보이거나 이런 것은 전혀 이상한 게 아니야. 그런데 뜬금없이 갑자기 이재명 도지사가 원팀이다, 그다음에 대깨문 같은 행동을 보인다 하면서 이재명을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 정말 잘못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도지사는요, 계속 원팀을 주장했고 경기도지사에 부임하고 나서는요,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한 태스크포스팀이라는 별도의 과를 개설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2년 전부터 이재명 도지사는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멸사봉공하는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멸사봉공하는 그런 지방자치단체장이라 이 말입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갑자기 확 바꿔가지고 대깨문이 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원래부터 대깨문, 원래부터 친문이야. 이재명 도지사가 문재인 대통령이 좋아서 그럴까요? 여기에는 깊은 뜻이 잠겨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건 있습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반대 정치 세력, 친문 세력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문 세력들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만이 향후 나의 정치 행보에 도움이 될 것이다. 괜히 적을 만들어가지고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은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향후 이 재판 절차가 정치 재판이라는 그런 의구심이 강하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해야 돼야 되겠다. 이런 감각적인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가 자기 발로 문재인 대통령 정부의 성공을 위한 태스크포스팀을 경기도지사로 부임할 때부터 만든 겁니다. 그때부터 원팀, 그때부터 친문, 그때부터 대깨문이었다 이 말입니다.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 지지 정치인이었다 이겁니다. 그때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은 촛불의 원동력을 받아서 90%, 80% 후반의 지지를 받은 엄청난 대통령이었습니다. 지금 갑자기 이재명 도지사가 원팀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재명 도지사가 이렇게 친문 원팀을 주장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이재명 도지사는 왜 원팀, 대깨문, 친문 이것을 2년 전부터 계속 주장했을까요? 혹자는 이재명 도지사가 문재인 대통령이 현재 감찰반 사건도 그렇고 점점 몰락의 길을 가고 있는데 이재명 도지사가 친문 행보를 보였다가는 같이 휩쓸려 가지고 정치적인 오명을 받지 않을까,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것은 그냥 단편적인 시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국정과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지 이재명 도지사가 아니에요. 정치가 잘못되고 나라가 혼란스럽고 나라가 개판이 되고 미국이 뭐 전쟁을 해버리니까 주한미군 분담비를 올려라, 이런 것은 전부 다 이재명하고 상관없는 정부 책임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국무회의에 참석해가지고 미세먼지를 토론하는 게 이재명 도지사에게 타격을 줄 일입니까? 한 면만 보시면 안 된다 이거죠. 나라가 혼란스럽고 나라가 망조가 드는 것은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비판으로 귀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는 경기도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오히려 이재명 도지사는 문재인 대통령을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타이틀을 문재인은 이재명 도지사에게 이용당하고 있다 이렇게 정한 겁니다. 어떻게 이용당하는 것일까요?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는요, 현재 문재인 대통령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재명 도지사 같이 이렇게 철저히 계획적이고 치밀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첫째, 이재명 도지사는요, 대권 욕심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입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그냥 경기도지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싶다, 나는 반드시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런 야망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이고 탐욕스러운 정치인입니다. 이것을 아시는 분이 있나요? 이재명 도지사는 줄기차게 말을 했어요. 물론 알아서 국민들이 알아서 지지해주고 평가할 것이다, 이렇게 약간 달관적인 자세를 보이곤 하시는데요. 이재명 도지사의 속마음에는 나는 반드시 대통령이 되고 말 것이라는 그런 야망이 있는 정치인이라 이겁니다. 누누이 주장하지만 내가 보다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려면 보다 많은 권한을 가져야 된다. 보다 많은 권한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지사가 되어야 되고 장관이 되어야 되고 대통령이 되면 보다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명박같이 보다 많은 돈을 획득하려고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많이 국민들의 복지와 국민들의 삶의 향상을 위해서 보다 많은 권한을 갖기 위해서 자기가 경기도지사가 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도지사는 보다 많은 일을 위해서, 보다 많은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대통령이 되려고 마음먹은 사람이에요. 이재명 도지사는 대통령이 되기 위한 확고한 목적의식이 있는 사람이다. 이재명 도지사는 한국을 바로 세워가지고 자기 자신의 이름이 한국을 정의롭게 바로 세웠다는 그런 정치 지도자로 교과서에 기록되고자 하는 그런 야망이라든가 욕심이 강한 사람이라 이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재명 도지사는 자기 자신이 위인으로 기록되고 싶은 욕심이 있다 이겁니다. 이것은 조금 제가 과장해서 말한 것이니까 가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재명 도지사가 이런 욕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철두철미하게 시나리오에 입각해서 이것을 준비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야망과 욕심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와 각본에 의해서 이재명 도지사는 초임 변호사 시절부터 자신이 인권 변호사로 활동해가지고 나는 야망을 가지고 목표를 이루겠다 이런 마음으로 철저히 자기를 절제하고 욕심을 절제하고 공사를 구별하고 외부의 유혹을 배척해 가면서 철저히 자기 자신을 지켰다 이거죠. 이것이 말이죠. 우리도 보통 그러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나 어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목표를 세우라고 하잖아요. 그 목표를 향해서 철저히 자기 절제와 인내를 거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행 계획을 짜고 과감한 행동을 보여라. 이것이 성공의 3대 원칙 아닙니까? 이재명 도지사는 제가 보기에는 야망이 있어. 그 야망을 지키기 위해서 큰 프로젝트, 장기간의 플랜을 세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30대 그 혈기왕성한 시절부터 욕망과 욕심과 이런 외부의 유혹을 절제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때 당시에 가족 간의 이런 분란 이런 것도 전부 다 외부의 유혹을 떨쳐내기 위해서 가족 간의 우애까지도 저버리는 그런 결정을 한 게 아닙니까? 그래서 그 네 번째로 바로 구체적인 전략을 짠 게 바로 이거죠. 대마 위에 올라타라 이거 아닙니까? 이재명 도지사는요, 민주화 세력, 386 세력도 아닙니다. 전형적으로 경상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런 전형적인 보수 세력의 정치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때까지도 광주 민주항쟁이 뭔지도 모르는 민주화에 대한 문맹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민주화 세력에 비해서는 어떤 세를 갖추거나 어떤 정치적인 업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정치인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외톨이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도지사가 이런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대마 위에 올라타야 되는데 그 대마가 바로 한나라당은 될 수 없잖아요. 자기 정치 성향과 자기 소신하고 맞지 않으니까. 그리고 한나라당이 보여준 그런 폐악적이고 부패한 행동들을 봤을 때는 이재명 도지사하고는 맞지 않죠. 물론 경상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정치 성향은 맞을 수도 있겠지만 이재명 도지사가 추구하는 가치하고는 맞지 않기 때문에 민주당에 속해야 되는데 자신은 민주화 세력도 아니고 어떤 민주화의 업적이라든가 공로가 있는 게 아니니까 더불어민주당에 있어서 어찌 보면 변방 세력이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이재명 도지사는 민주당의 일원이다, 나는 민주당의 영원한 민주당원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는 대통령이 돼야 되니까. 나는 야망을 반드시 실현하고 말아야 되니까. 나는 야망을 실현하고 말아야 되니까. 올바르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수장이 돼가지고 더욱 많은 일을 해야 되니까.
대마 위에 올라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원팀, 나는 민주화의 영원한 당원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재명 도지사가 그냥 혼자서 밖으로 나가서 당을 차리면 이재명 도지사가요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이재명 도지사는 철저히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자신의 정치적 꿈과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 그렇다고 해서 현재 이재명 도지사가 민주당과 같은 부패상에 동참을 하거나 비정의로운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재명 도지사는요, 자신에게 해로운, 자신에게 더럽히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입혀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현재 민주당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많은 부정부패라든가 폐악질에 대해서 이재명 도지사가 발을 담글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뭐 조국에 대한 어떤 입장 표명도 원론적인 말을 한 거예요. 억울하니까 인사청문회 정도는 받아봐야 되지 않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현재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도지사에게 철저히 이용당하고 있다. 이재명의 야망과 대권 행보에 대해서 민주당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 향하는 대권 행보에 가는 가도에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은 철저히 이재명에게 이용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더불어민주당도 이재명 도지사가 필요해서 내년 총선에 이재명 도지사의 업적이라든가 그런 추진 업무를 이용하고 이재명 도지사를 결국은 제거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요. 이재명 도지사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닙니다. 30대 초임 변호사 시절부터 대권을 목표로 해서 이렇게 철저히 시나리오와 각본을 짠, 그리고 철저히 자기 절제와 유혹을 떨쳐낸 그런 인물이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용당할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습니까?
이용당할 것 같지 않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현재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을 이용하고 있다. 민주화의 공로가 없고 외톨이고 약간의 변방의 정치인인 이재명 도지사가 주류 정치 세계로 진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대마 위에 올라타서 대마를 이용하고 대마가 향하고 있는 곳에 자신의 정치적인 방향을 설정해서 이들을 이용해가지고 다수의 세력에, 다수의 정치 세력에 편입돼가지고 자신이 거기에서 우두머리가 되면 자신이 20년 전, 30년 전에 계획했던 대권 야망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대깨문, 친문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대깨문이나 친문 행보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요. 현재 이재명 도지사는 철저히 이것이 정치적인 이해득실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다. 왜 그러겠습니까?